무작 멘토를 먼저 가야겠다. 멘토는 매칭 나오면 어디로 들어가는 건가요? 세상에 열려있는 모든 임무 중에 아무 곳이나 자리가 나는 곳, 그런 곳으로 들어갑니다. 새싹 때는 왕관 달린 사람 보면 위대해 보였는데, 아, 멘토 매칭을 넣고 있으니까 니꺼맨을 해볼까? 멘토 아이콘을 달고 칭호도 빠질 수 없지. 나와라, 나의 전설 미꺼전 미꺼맨. 물론 매칭되면 열심히 합니다. 오, 8인 임무네? 극만신 되려나? 여긴 어디죠? 안녕하세요. 잘 부탁드립니다. 이게 극백호인지 진백호인지 모르겠는데 같이 탱커 집어서 던지는 거 같이 맞아줘야 되잖아. 폭작. 잠깐만, 잠깐만, 이게 뭐야? <laughs> 이럴 거란 말은 없었잖아요. 난 안 맞아야겠다. 왜냐하면 집을 깔았으니까. 아, 잠깐만, 이렇게 집이, 아우, 잠깐만요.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아! 아. 어? 잠깐만, 우리 파티. 어? 잠깐만, 저거 가야 될 것 같아요. 안 가면 죽을 것 같아. 한 번 더? 한 번 더? 아, 잠깐만, 선생님, 선생님! 용눈이다. 용눈이야. 아! 오, 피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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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했어. 오, 피했어. 와. 집만 지으면 쫓겨나시는데. 아, 잠깐만, 잠깐만, 선생님, 선생님. 아, 근데 무작 멘토를 넣었는데 어떻게 여기가 걸리지? 수고하셨습니다. 나가야지. 아, 여기 출구가 아니네? 뭐야, 이거 점성님이 깔아둔 별폭발이었잖아? 출구인 줄 알았는데. 머쓱. 그러면 연합 레이드를 돌아야지. 보이드의 방주, 안녕하세요. 잘 부탁합니다. 그렇지. 난 여기에 장판이 나올 줄 알고 있었지롱. 잠깐만, 이건, 저기요, 잠깐만요.
난 저럴 줄 알았어. 난 저럴 줄 알고 안 뛰어간 거라고. 아, 잠깐만요. 미안해요. 아, 누구야? 아, 누구야? <laughs> 야, 당신 누구야? 아, 아니 이럴 수가. 또 사생팬이 내 집에 와서 나한테 기믹을 선물했어. 역시 흑마는 과학이다. 아니, 어떻게 제가 과학입니까? 남이 나한테 들고 왔잖아요. 남이 기믹을 유도하고 싶게끔 욕하는 과학. 아니, 유혹이라뇨? 저는 정정당당하게 집을 깔고 뒤를 뽑고 있는데 무단 가택 침입해서 나를 방해하는 게 누군데? 거참, 인간들 보소. 아! <laughs> 뭔데? 아, 진짜. 뭐냐고? 아, 내 집! 내 집! 내 집! 내 집! 아, 내 집!